안녕하세요. 혼족의제왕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강남 1인 가구 커뮤니티 센터 STAY.G에 왔는데요. 이 STAY.G가 어떤 공간인지 다 같이 보실까요?
강남구가 서울에서도 1인 가구가 굉장히 많은 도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1인 가구들이 고독, 외로움, 여러 가지 어려움에 겪게 되는데, 저희가 이런 공간을 통해서 혼자 사는 사람들도 외롭지 않고 교류하고 조금 더 이제 건강한 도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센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공간 컨셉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같은 경우는 휴식과 재충전 같은 컨셉으로 1층에는 좀 편하게 쉴 수 있는 시설이 있어서 책을 보거나 차를 마시거나 아니면 누워있거나 할 수 있는 그런 편하게 쉬는 공간이 있고, 2층 같은 경우는 이제 교류와 발전이라는 컨셉으로 강연을 듣거나 같이 밥을 해서 먹거나 아니면 상담을 하거나 하는 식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강남구만의 새로운 관계망을 형성하는 데 좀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강연이나 이런 것들은 다른 곳에서 만날 수 있지만, 저희는 사람들이 한 명 한 명이 직접 주인공에 대해서 만들어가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. 1인 가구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물론 실태조사나 이런 걸 하긴 했지만 실제로 여기를 이용하는 분들이 어떤 거를 원하고 또 어떤 걸 필요로 하는지를 통해서 또 그분들에게 맞는 프로그램이나 사업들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. 강남에는 이제 그런 커뮤니티나 라운지 시설을 가진 공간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, 저희는 그런 곳에 입주자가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나만의 거실, 나만의 연습실, 나만의 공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길 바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누구든지 내가 집이 좁더라도 여기 와서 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하면서 그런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